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article 하나 같이 볼 텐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람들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진짜 어떻게 쓰고 있나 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조직 인사 담당하시거나 또 대학에서 학생들 취업, 경력 설계 돕는 분들이라면 어, 오늘 되게 흥미로우실 거예요. 이 분야 전문가 모셨습니다. 같이 최신 트렌드 좀 살펴보고 이게 여러분 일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안녕하세요. 이 article이 딱 보여주는 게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제 단순 기술 도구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우리 일상, 뭐랄까, 감정적인 부분까지 훅 들어왔어요. 작년하고 비교하면 사용 방식에 정말 뚜렷한 변화가 보입니다.
맞아요. 저도 보고 좀 놀랬는데 작년만 해도 사실 업무 관련이랑 개인적인 거랑 비슷비슷했잖아요. 근데 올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기술적인 도움, 그거보다는 개인적인 문제 해결이나 음, 정서적인 지지 이런 걸 받으려고 에이아이를 더 많이 찾는다는 거죠. 개인 및 전문 지원, 이게 압도적 일 위가 된 것만 봐도요.
네, 아주 중요한 변화죠. 그러니까 직원들이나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그냥 업무 도와주는 비서, 뭐 이 정도로만 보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을 좀 높인다거나 정신건강 관리, 어, 심지어는 삶의 목적을 찾는 데까지 쓰고 있다는 거니까요.
와, 삶의 목적까지요?
네. 이건 조직 차원에서 특히 에이치알이나 학생 지원 쪽에서는 꼭 주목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렇겠네요. 그럼 제일 많이 쓰는 용도 톱 쓰리 이거 좀 볼까요? 이게 진짜 흥미롭던데 일 위가 테라피나 동반자 관계래요. 전 이게 정말 의외였어요.
저도요. 특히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례처럼 정신건강 서비스 접근이 좀 어려운 곳에서는 에이아이가 대안적인 지지 시스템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비용도 저렴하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 가능하고 또 남들 시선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맞습니다. 그런 장점들 때문에 확 늘어난 것 같아요. 직원 복지 프로그램이나 대학 상담센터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죠.
그렇겠네요. 이 위는 내 삶 정리하기. 예를 들면 뭐 손님 맞이 집 청소 계획 짜는 것 같은 사소한 거부터요.
네, 복잡한 이사 준비나 행사 계획 같은 것도 도와주고요. 삼 위는 목표 찾기. 자신의 가치를 좀 명확히 하거나 장애물 극복을 돕는 데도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 에이아이가 개인 코치나 상담사 역할까지 점점 하고 있네요.
그렇죠. 기업들 움직임도 빨라요. 이와이 같은 곳은 벌써 세무 관련 에이아이 에이전트, 그러니까 특정 업무를 알아서 하는 에이아이죠. 이걸 백오십 개나 만들어서 쓰고 있대요. 직원 교육에도 활용하고요.
백오십 개요? 와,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처럼 업무용 개인 비서 에이아이도 점점 흔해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용도로는 학습 향상, 사 위. 온라인 강의 요약해달라거나 뭐 개념 설명해달라고 하거나요.
아, 공부할 때도 많이 쓰는군요.
그리고 이건 순위는 좀 낮지만 팔십삼 위 벌금 이의 제기에 에이아이 도움받아서 성공한 사례도 있더라고요. 에이아이가 써준 서신으로 벌금을 취소받았대요.
<laughs> 하, 진짜 별걸 다 하네요. 근데 이렇게 편리한 만큼 어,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네, 당연히 있죠. 에이아이에 너무 의존하게 되는 거 아니냐. 특히 학생들이 과제할 때 그냥 베껴 쓰는 문제라던가 아니면 자녀 교육에 미칠 영향 같은 거요.
맞아요. 그런 걱정들.
근데 또 다른 시각도 있어요. 흥미로운 건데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게 오히려 생각을 더 깊고 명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아, 그 알리 밀러 전문가 코멘트 말씀이시죠?
네, 에이아이 앞에서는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이런 질문 해도 되나? 이런 부담이 없으니까요. 그냥 자유롭게 탐색하고 질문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심리적 안정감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게 오히려 생각을 정리하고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신입사원이나 학생들이 선배나 교수님한테는 좀 물어보기 어려운 것들을 에이아이한테는 편하게 물어볼 수도 있겠어요.
네, 그런 긍정적인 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사용자들도 점점 똑똑해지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좀 편향될 수도 있다는 거, 내 데이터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문제에 더 민감해지고 비판적으로 보게 되고요. 동시에 에이아이 작동 방식도 더 이해하려고 하고 더 좋은 답변을 얻으려고 질문, 즉 프롬프트도 더 정교하게 만들고요. 사용자 스스로 성숙하고 있는 거죠.
오, 사용자들이 진화하고 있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사람들이 에이아이한테 단순 정보만 원하는 게 아니라 실제 행동까지 해주길 바란다는 거. 예를 들어서 내 넷플릭스 구독 좀 취소해줘 같이요. 이걸 에이전트 쪽 행동이라고 하던데.
맞아요. 그 부분도 큰 변화죠. 단순 검색 엔진이 아니라 진짜 내 일을 대신 처리해주는 대리인이나 비서 역할을 기대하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이 기술 지원 영역을 훌쩍 넘어서서 인간의 감정, 개인적인 성장 영역까지 빠르게 파고들고 있네요.
네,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것처럼요. 이건 앞으로 조직의 인력 관리나 교육 방식, 그리고 개개인의 커리어 개발 여정에 아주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 조직의 구성원들이나 또 학교의 학생들이 이미 에이아이를 이렇게 개인적인 성장 파트너처럼 쓰고 있지는 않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조직이나 학교는 이 새로운 관계 맺음을 어떻게 지원하고 또 이걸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를 단순히 생산성 도구로만 볼 게 아니라 인간적인 성장을 돕는 파트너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